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박현일 목사입니다. 오늘의 필사 범위는 시편 113편입니다. 시편 필사를 하면서 가장 많이 묵상하고 언급하는 단어가 바로 찬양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113편은 이 초막절, 수전절, 유월절의 첫날, 오순절 등 이 절기에 회당에서 낭송되었던 시 중에 하나입니다. 시의 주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입니다. 절기이긴 하지만 모인 사람들에게 찬양의 이유 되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고 그것에 감격하게 하기 위함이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필사를 통해 찬양의 이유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 어떠실까요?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했던 때는 언제였는지, 그때 하나님은 나에게 어떻게 일하셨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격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필사 화이팅입니다. 함께 필사하시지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